반갑습니다. 주식장터 송필호입니다. 오늘 삼월 일일, 이게 삼월 첫째 날, 오늘 유튜브 방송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삼월 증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종목을 세 종목 정도 소개를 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오늘 소개한 종목은 단기 매매보다 한 삼월 한 달 정도 투자하시면은 수익이 좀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종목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애청하시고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방송을 하기 전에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개인 유튜브를 지금 개설한 지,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그래서 아직까지 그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도와주셔야지만이 제가 더 유튜브 방송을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 투자하신 분들 한 다섯 분씩만, 다섯 분씩만 소개를 해드리면은 금방 구독자가 많이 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주위에 주식 투자하신 분 다섯 분만 꼭 소개를 해주시고 구독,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방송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월 시장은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하방보다는 상방으로, 상방 쪽으로 보고 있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삼월 달에 제가 가만히 한번 고민을 해보면은 악재를 구태여 찾은다면은 최근 미국 증시가 좀 많이 올라가지고 고점에 있는 것이 가장 큰 악재는, 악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증시에 이제 가장 부담스러운 것은 과연 미국 증시가 지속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런데 최근 이제 미국 증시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미국 증권사 내에서도 단기 고점이다, 단기 고점이 아니다 논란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미국 증시가 좀 많이 올랐지만은 계속 사상 최고치 경신을 이어가기는 힘들지만은 제가 보면 크게 하락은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월달 우리 증시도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우리 증시를 저는 이제 좀 긍정적으로 본 첫 번째 이유는 수급적인 측면에서 저는 찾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그러니까 올해부터죠. 올해부터 우리나라 거래시장이죠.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올해 주식을 십일조 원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이죠. 이월 달에 주식을 팔조 원 정도 매수를 하면서 월간 기준으로, 한 달 기준으로 외국인들이 최대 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이와 같이 금년 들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시장에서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삼월에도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좀 지속적으로 유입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와 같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은 국내 증시는 상승 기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제가 삼월 증시를 첫 번째 긍정적으로 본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삼월에는 이제 십이월 결산법인들의 주총 시즌이죠. 이제 주총이 상당히 많이 열릴 겁니다. 최근에 우리나라가 기업 value up 정책을 발표를 했죠. 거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들이 보면은 그거죠. 이제 배당 정책, 주주 환원 정책 그런 게 중요하지만 이제 행동주의 투자자를 중심으로 주주 제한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이 그래서 주총에서 주주 제한이 나오는 어, 저 피비알 관련주, 그다음에 주주 환원책 계획을 발표한 종목들이 또 선별적인 상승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삼월 달에 주주총, 어, 주주총회도 우리 증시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밸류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고른 것이 좋을까, 그 기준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봐서는 이 저밸류 종목도 분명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겁니다. 네, 실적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본업에서 꾸준히 영업이익이 나는 기업을 여러분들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적자가 나는 기업들은 주주들에게 환원책을 하려 하더라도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본업에서 꾸준히 영업이익이 나는 기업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배당 확대, 그 다음에 자사주 매입 소각 등 주주 환원 정책을 계속 그 펴고 있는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 기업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것이 저 피비알, 저 피비알 관련 중에 투자의 성공 확률을 높, 높, 높이지 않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자, 또 주가가 탄력적으로 움직이면은 새로운 추가 성장 동력, 사업 같은 걸 하는 기업들이 상당히 좋겠죠. 이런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저 피비알 관련주를 선택하시면은 상당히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도 저는 개별 종목들 장세는 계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개별 종목들은 어느 섹터의 종목들을 봐야 되냐? 저는 반도체 관련주들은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바이오 관련주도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이차전지 쪽 관련주도 지속적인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관련주 한번 꾸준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들은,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죠. 뭐 이것을 단기 매매하라고 소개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을 좀 중장기적으로, 중장기로 좀 투자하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겨서 중장기적으로 한번 접근할 종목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 제이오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이오가 최근 바닥권에서 좀 상당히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제이오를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건데 제이오를 모르신 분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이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제이오는 이제 이차전지 소재 기업입니다. 그 중에 소재 중에서 이제 제이오 같은 경우는 씨엔티 도전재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제가 이차전지 간단하게 한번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제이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차전지 소재 그러면 사 대 소재는 너무나도 잘 알죠. 사 대 소재가 이제 필수 소재죠. 양극재가 있고 음극재가 있고 분리막이 있고 전해액이 있죠. 이 네 가, 네 가지를 우리가 반도체 사 대 소재라 그러죠. 그럼 도전재는 뭐냐? 도전재는 뭐냐면요. 도전재는 이제 이런 사 대 소재보다는 일종의 첨가제 비슷한 것이죠. 첨가제요. 이 이제 도전재는 씨엔티 도전재는 양극재에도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음극재에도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와 같이 양극재, 음극재 모두 사용되는데, 얘가 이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그겁니다. 이제 이차전지 주행거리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러면서 주행거리를 향상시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충전이 또 이차전지에서 상당히 중요하죠. 그 충전 시간, 이게 주행거리와 충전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이제 오늘 씨엔티 도전지 업체인 제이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와 같이 이제 제이오는 이와 같이 씨엔티 도전재를 만드는 업체인데요. 이 도전재도 씨엔티 도전재도 이제 세 종류가 있습니다. 세 종류가 있는데 이제 엠더블유씨엔티 도전재가 있고, 엠더블유씨엔티 도전재는 양극재용으로 주로 사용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엠더블유씨엔티 도전재는 우리나라에서 한 세 개 업체가 생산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이오가 생산하고 엘지화학이 생산하고 금호석유화학이 생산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더블유씨엔티 도전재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양극, 음극재용으로 사용되는데요. 지금 제이오가 개발을 완료한, 개발을 완료를 했고 러시아 업체가 주로 이제 생산을 하고 있죠. 이 씨더블유, 이 C, 씨더블유씨엔티 도전재는 우리나라 업체는 지금 제이오만 개발한 상태이고 러시아 업체 한 업체만 생산하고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이제 제이오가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씨더블유, 아니, 티더블유씨엔티 도전재를 지금 국내에서 세계에서 유일하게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이 티더블유씨엔티 도전재는 음극재, 양극재용으로 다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세계에서 유일하게 제이오가 티더블유씨엔티 도전재를 만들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와 같이 엠더블유씨엔티 도전재가 뭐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더블유 도전재가 뭐냐, 그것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요. 저도 이제 전문가가 아니니까 증권사 보고서를 그 그림을 보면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도전재, 이제 씨엔티 도전재라는 것이 이렇게 둥그렇게 형, 막을 형성하고 있죠. 우리가 이 벽이라 그러는데요. 이 벽이 한 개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싱글이다 그래요. 싱글, C, 씨더블유 도전재라 그러죠. 멀티는 이 벽이 여러 개 지금 쌓여 있다는 거죠. 이것을 엠더블유씨엔티 도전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유일하게 이제 제이오가 만들었다는 티더블유씨엔티 도전재라는 것은 이 벽이, 벽이 개수가 적다는 이야기죠. 이것은 신영증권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아까 말한 엠더블유씨엔티 도전재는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벽수가 여덟 개 이상이고 양극재용으로 사용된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아까 세 개 업체 정도가 지금 생산하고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티더블유씨엔티 도전재는 유일하게 제이오가 유일하게 세계에서 생산한다는 얘기죠. 이것이 지금 상당히 인기가 있다는 얘기죠. 이 제이오가 생산한 것은 양극재용, 음극재용으로 다 사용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근 매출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고 공장도 계속 증설을 하고 있죠, 제이오가요.
그다음에 아까 어, 에스더블유 씨엔티 도전재는 러시아 업체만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제이오도 개발을 완료한 상태에 있는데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 이제 티더블유 씨엔티 도전재 쪽에 제이오가 생산한 것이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도전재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더 깊게 공부하실 분들은 최근 제이오 증권사 보고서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더 깊게 공부하시고 좀 자 장기 투자해도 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냐? 이제 이제 씨엔티 도전재 시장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개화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양극재나 음극재 시장은 어느 정도 성장을 해가지고 거의 이제 뭐 포화 상태 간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극 경제, 음극재 시장은 상당히 많이 지금, 지금 증설도 많이 하고 생산량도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씨엔티 도전재 시장은 인자 도입 초기, 초기 소재입니다. 이게 배터리 사들이 지금 처음으로 도입하고 있는 그러니까 소재 초기 산업이니까 앞으로 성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앞으로 씨엔티 도전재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연평균 사십 퍼센트 정도 성장이 예상된다. 특히 제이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에스케이온에 주로 납품을 하고 있고, 중국의 씨에이티엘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다. 중국의 이제 씨에이티엘이 세계 배터리 업체 일 위 업체죠. 여기를 고객사를 확보, 확보하고 있죠. 유럽의 배터리사인 노스볼트에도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일본 파나소닉에도 지금 고객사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이제 에스케이온을 나머지 국내 셀사하고도 지금 신제품 테스트를 지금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씨엔티 도전재 시장은 이차전 소재 쪽에서 시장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무궁무진한 성장성이 예상되기 때문에 우리가 제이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가 지금 상당히 세계 시장의 대세로 지금 자리 잡으려고 그러죠. 우리나라 이제 배터리 사립 만든 것이 삼원계 배터리죠. 중국 업체들이, 업체들이 배터리 업체들이 씨에이티엘이 생산업체가 엘에프피 배터리죠. 리튬 인산철 배터리죠. 이와 같이 이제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지금 상당히 지금 시장을 크게 확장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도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새롭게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양산을 준비하고 있죠. 이와 같이 엘에프피 배터리가 지금 계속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실리콘 음극재도 지금 확대, 시장이 확대되고 있죠. 지금 이제 음극재는 흑연을 가지고 만들었죠. 근데 최근에는 이제 어, 주행, 아니, 그러니까, 어, 뭘까, 충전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실리콘 음극재를 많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죠. 이와 같이 앞으로 엘에프피 배터리 실리콘 음극재 시장이 확대되면 앞으로 씨엔티 도전재 시장이 계속 확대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씨엔티 도전재를 활용할 수 있는 활물질, 양극활 물질이나 음극활 물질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이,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주행거리를 개선하고 충전 속도도 상당히 개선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씨엔티 도전재가 상당히 지금 각광을 받고 있다는 얘기죠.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나라는 삼원계 배터리를 주로 생산하고 중국 애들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주로 사용하죠. 이와 같이 그 씨엔티 도전재는 삼원계도 우리나라가 만드는 배터리도 사용되고 중국 애들이 만드는 엘에프피 배터리도 사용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장이 계속 확대되고 있고, 최근 이제 음극재 쪽은 실리콘 음극재로 바뀌고 있죠. 대부분 이제 앞으로 이제 배터리사들이 실리콘 음극재를 그 채택할 경우는 이 씨엔티 도전재가 필수적인, 필수적인 소재로 사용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은, 제가 보면은 제이오는 이제 금년도 계속 계속 성장세가 이어지고, 그다음에 작년에 소재, 이제 그 배터리 소재 업체들이, 이차전지 소재주들이 실적이 다 부진했죠. 그런데 씨엔티 도전재 관련 업체들은 실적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제이오도 작년 사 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나노신 소재도 실적이 상당히 좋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씨엔티 도전재 관련주는 두 종목이 있습니다. 나노신 소재가 있죠. 나노신 소재도 지금 흐름이 상당히 좋았죠. 지금 바닥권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죠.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씨엔티 도전재 관련주는 나노신 소재를 좀 관심 가져도 되겠죠. 최근 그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엄청나게 수반되고 있죠. 그러니까 더 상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뭐 이제 제이오도 이제 최근에 바닥권에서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대량 거래가 수반되고 있죠. 그래서 제이오가 강하게 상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어 지난주, 이번 주죠. 이번 주 제가 이십구일 날인가요? 이십팔 일 날 내가 방송을 해줬죠. 이십팔 일 날 방송을 해주면서 삼월 유망주로 제이오를 사라 그러는데 어제 그 급등을 해버렸죠. 어제 급등을 해버리더라고요. 어, 어제 아침에 사신 분들은 상당히 도움이 됐을 것 같는데 좀 어제 상당히 급등을 했지만 추가적으로 더 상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자, 제이오 같은 종목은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거래량도 상당히 좋죠. 아까 말한 씨엔티 조선주 쪽에 성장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제이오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시고, 손절 라인을 만약에 이제 손절 라인을 정해준다면 이만 육천 원 정도 잡아드릴게요. 이만 육천 원 정도 자, 깨지면은 이만 육천 원이 깨지면은 한번 손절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될 수면 제가 보면 손절 안 하고 중장기 투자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나는 손, 손해난 주식을 못 견딘다 그러면은 손절 라인 이만 육천 원 정도 잡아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은 넥스틴이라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에 제가 이제 이십팔 일 날이죠. 삼월 유망주로 제가 종목을 원래 소개를 해드렸죠. 피에스케이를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제 사라 그랬죠. 어제 사라 그랬죠. 삼월 유망주로요. 어, 삼월 유망주로 사라 그랬는데 어제 너무 급등을 했죠. 어제 그러니까 제가 어제 아침에 아니 그 그러니까 이월 이십팔 일 날 내가 삼월 유망주로 소개를 해줬죠. 피에스케이를요. 이것이 안 올랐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이 없는 가격이다 사라 했는데 어제 급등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종목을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제이오는 제이오도 내가 이월 이십팔 일 날 삼월장을 대비해서 좀 사라 그랬는데 제이오도 강했지만 피에스케이도 강하게 올라버렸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피에스케이는 너무 단기 급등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다른 반도체 장비로 제가 교체를 했는데요. 그것이 넥스틴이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사보신 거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넥스틴이라는 종목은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죠. 세, 세계적으로 이제 반도체 검사 이쪽 계측 쪽의 장비는 케이엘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얘가 세계에서 거의 반도체 계측 쪽에 거의 일 위 업체입니다. 우리나라 이제 반도체 검사 장비 중에서는 이제 넥스틴이 케이엘을 제, 그 장비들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면서 반도체 검사 장비 쪽에 상당히 강자입니다. 강자입니다. 얘들은 영업이익률로 상당히 좋게 나오죠. 이제 작년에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졌지만 넥스틴 같은 종목은 반도체 장비 쪽에서 영업이익률이 엄청나게 잘 나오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뭐 재작년 같은 경우 영업이익률 보면은요, 얘가 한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우리가 제조업체가 영업이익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건 엄청난 회사라는 얘기입니다. 보면은, 보면은 자, 작년에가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졌죠. 보통 사십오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그러다가 작년에는 자, 삼십육 퍼센트로 좀 떨어졌죠. 그렇지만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다는 것은 그만큼 얘들의 장비에 대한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얘기죠.
올해 좀 이제 작년에는 좀 영업이익률이 떨어졌지만은 올해는 다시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이제 중국 쪽에 반도체 투자, 중국 음, 반도체 기업들의 투자가 확대되면 수혜가 예상됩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겠죠. 중국에 지금 미국 규제가 심하면은 반도체 장비를 수출할 수 있냐? 그렇게 이제 의문하실 분도 있지만은 최근에 이제 미국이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를 하고 있지만 레거시 전통 반도체 장비 업체에 대해서는 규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반도체 장비 투자 확대의 수혜, 수혜가 예상되고 최근 이제 신규 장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 에이치비엠 있죠. 에이치비엠을 검사할 수 있는 장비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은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얘도 부각될 가능성이 있겠죠. 부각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넥스틴이라는 종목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원래 피에스케이를 <laughs> 여러분들 준비는 준비, 아, 이번 달 삼월 달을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걔는 어제 너무 급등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넥스틴이라는 종목으로 바꿨습니다. 이 종목도 최근에 안 올랐죠. 다른 장비주에 비해서요. 최근 이제 거래가 터지고 있죠. 그래서 넥스틴도 한번 강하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 넥스틴도 손절 라인을 정해준다면 칠만 원 정도, 칠만 원 정도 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팔 일 날 제가 이제 삼월 유망주로 이제 소개를 한 셀트리온 제약은 빠져버렸죠. 여러분 셀트리온 제약 한번 관심 가져보라 그랬는데 어제 좀 많이 빠져버렸더라고요. 근데 내가 보면 셀트리온 제약 어제 만약 사셔가지고 좀 손해보신 분이 있다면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셀트리온 제약은 이제 앞으로 좋아질 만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이월 이십구일이죠. 그러면 어제죠. 어제 이제 미국에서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바이오시밀러, 그러니까 램시마 엑스죠. 이 램시마 엑스가 자경, 자가 면역 치료제인데요. 유럽에서 엄청난 인기가 있습니다. 유럽에서 인기가 상당히 있어가지고 유럽에서 점유율이 거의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엄청, 아니, 그 유럽에서 엄청나게 잘 팔린 이 램시마 에스씨를 작년에, 작년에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신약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미국에 판매되는 램시마 에스씨가, 램, 램, 램시마 에스씨가 이름이 다릅니다. 짐펜트라 에스씨로 이제 출시가 되는데요. 지금, 어, 어제부터 미국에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됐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제가 보면은 셀트리온이 이제 본격적인 바이오시밀러 출시가 이제 미국에서 됨에 따라서 올해 셀트리온의 실적이 좋아지면 셀트리온 제약도 실적이 엄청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하고 합병이 완료됐죠. 그러면서 서정진 회장이 그랬죠. 육 개월 안에 또 셀트리온 제약도 합병한다 그랬죠. 여러 가지 다양한 이슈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셀트리온 제약 만약에 어제 사가지고 약간 손실하신 분들이 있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제가 이제 그제 세 종목을 소개해드렸죠. 그런데 셀트리온 제약, 예, 셀트리온 제약 여러분들을 어제 사가지고 만약에 손실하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가가 올라있다면 걱정을 하지만은 주가가 이제 어 뭐 크게 오른 건 없죠. 여기서 이제 오르면은 또 강하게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제약 뭐 지속적인 관심을 뭐 가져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셀트리온 제약 손절 라인을 정해준다면은 여러분들 제가 보면 십만 원 정도 좋아 보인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그다음에 바이오 종목 하나 더 여러분들한테 한번 저 소개를 하나 해준다면요, 저는 퓨처캠을 한번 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퓨처캠도 바닥권에 있죠. 얘는 방사선, 어, 의약품 전문 생산업체 중에 하나죠. 전립선암 지금 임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전립선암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고, 미국에서는 이 상을 준비하고 있고, 중국에서, 중국에는 라이선스 아웃을 해가지고 중국에서 지금 삼 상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예, 퓨처캠 같은 경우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이런 손절 라인 한 팔천육백 원 정도 보시면 좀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개인 유튜브를 개설한 지가 얼마 안 됐죠. 구독자가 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종목 분석하는 능력이나 시장 보는 능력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 투자하신 분 꼭 다섯 분, 꼭 다섯 분입니다. 다섯 분만, 다섯 분씩만 소개해 드리면은 제가, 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한테 더 보답할 수 있도록 종목들을 더 연구하고 좋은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꼭 다섯 분씩 소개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